챔피언 있네.
에?
어, 맞네.
음.
잠깐만. 플랫 투,
와, 플레이 원, 플레이 투.
나는
풀 원, 챔피언 백사십오 위, 골삼. 와, 정말 예.
머쓱.
그 뭐냐 그거.
뭐 어떻게 잠깐만.
캐주얼 엠엠알설이 틀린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를 보면.
제가 이래서 캐주얼을 별로 안 합니다. 그 밸런스 파괴 게임이라.
맞아요. 하지만 저 같은 언랭은 캐주얼이 재밌는걸요.
마지막 스타일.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언랭은 캐주얼이 즐거울 때.
저 드론 하나 차고 쪽에 놔둘게요.
마지막 섭외보다
Down to ten seconds.
그 미라도 랜덤 그거죠?
네, 미라 랜덤이에요.
Down to five seconds.
아, 어, 어떻게 공사하려고 그러는 거지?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음? 아, 지하실 안 보... 그 차고 미라 아니에요?
케이블 차고 아니 뭐
그러니까
차고,
동굴 밀진 않네요.
여기다가 안 붙이고 지금 에코 앞에다 붙였어요.
아,
어? 오, nice.
제가 차고에 드론 놔둬서 어차피.
아, 네네. 그러면 뭐. 아, 이거 방 하나 남았는데?
칼리.
아직 차고 클?
네네.
칼리 옥지. 칼리 최강복도인.
Op four located a bomb.
아, 바리케, 잠깐만, 저거 강화 안 돼 있었어?
Protect it.
한 개?
드롭 소리.
핑 두 개.
슬래지 있는데?
그, 그, 그 있어요. 조심해요. 있어요. 응. 서버 칠은 아직 없. 차고 아직, 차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연막. 어, 위에서 죽었다.
저 닭이라 괜찮아요.
아, 맞네요. 아이고.
근데 떼천지 슬래치인지 아마 슬래치인 것 같은데.
나, 나왔거든요, 서버실에서.
어, 뭐야?
저거 자칼.
애쉬, 애쉬가 왜 서버, 아, 자칼이 왜 서버실에 있지?
서버실 진입이에요?
나이스.
한 마리 개피.
아, 나 이거 내가 여기 holding을 못하는데.
계단, 서버실이, 서버실이.
서버실 하나 더, 하나 더.
개피.
아이고.
칼리 부상.
아이고.
슬래지 개피일 건데, 아마.
미안해.
One Op four remaining.
서버실?
아, 그래. 네, last 서버실.
제가 슬래지 좀 때려놨거든요.
하, 아, 반필이에요. 위치 발각.
서버실 아직 있어요? 이거 아직 있거든요.
드론 컷, 드론 컷. 이제 어차피 smoke 두 개 남았어요. 설치야 에코 방해하면 되고. 절대 안 나가지.
가까이 옮겨야겠다. 누웠거든요, 안에 들어와서 지금. 나이스. 계속 누워있거든요. 나이스.
컷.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너무 불쌍한데?
Mission successful.
아, 진짜 smoke를 얘 혼자 몇 개를 맞은 거야? <laughs> 뭐 끌어내려면 어쩔 수 없지.
굿.
아, 알리바이로 한 대를 못 맞추다니 참. 아, 한 대는 맞췄구나 생각해보니까. 정문. 하하하하하. 지옥 불반도의 힘을 보여주마 이 자식들.
<laughs> 어?
어?
각인가?
<laughs> 잠깐만, 나 연막 들어야 되나? <laughs>
각인가? 저 연막 들었어요.
네, 더블 연막 갑시다.
오케이.
어, 정말?
연막.
응?
아, 아, 글레 잘라 그랬는데.
어?
아.
아,
아, 아. 아, 이거 졌다.
아, 레크가 나와버리네.
그러면,
아.
그러면, 우리 섹시님부터 죽이고 시작할까요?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laughs>
<laughs>
이왕신 거.
화장실.
아, 오케이.
아, 화장실 아니라 주방.
어, 주방이면 진짜 각인데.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엘라, 와마이.
하이드.
프로스트.
네. 일단 저는
계획,
아, 저 위에 없었으면 좋겠다. 아무, 제발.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그냥. <laughs> 이 층에서 하늘에서 정의가 불-,
뭐야, 아니,
Insertion in ten seconds.
빗발친다 할 건데요. 하나는 그 외부에, 외부 창문에다 끼고 나머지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할 겁니다.
Insertion in five seconds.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달려. 카메라 깨주십시오. 뭐야, 소음기 누구야? 아, 노큰가?
네, 맥클.
엘라 샷건. 조심.
아하, 확인. 아따, 퓨즈 들어가요잉? 하나, 어, 점술함정 하나 부셨네요. 저랑 같이 올라가시죠, 잉님.
와, 저걸 못 잡았냐. 아.
와마이 어그네.
와마이 반피.
<laughs> 미친.
와마이가 튀어나와요.
Justice reigns from above.
와마이 다운.
방탄팩, 팀도구. 팀도구는 뭐야, 이씨.
아,
뭐 누가 하나 맞는 소리 났는데?
마지막 드론 좀 봐주실 분 계신가요?
점술함정, 이동식 방패. 에?
마지막 드론이요?
드론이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는데요? 먹는 건가?
제 거 마지막 드론. 클럽 보는데.
먹는 거라.
아니, 아,
여기 한 마리.
잠시만요.
얘들 사이트에 없고 그 앞, 앞 사이트에 있어요.
시체구나. 미안해.
Secure the container.
서버실에 카이드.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그 문으로 들어왔어. 문으로. 엘라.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One op four remaining.
어?
나이스.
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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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Neutralize the threat.
아니, 클모? 아, 없어. 그거 안 터질걸요?
아, 잠깐! 잠깐, 잠깐.
근접, 근접, 근접. <laughs>
아,
어, 킬딸.
Op four eliminated.
아!
아.
어?
아.
아니, 아니. 잉, 그, 보너스. 눈먼 보너스.
어, 그럴 의도가 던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눈, 눈 가려놓고 내가 킬 먹겠다.
너무 몸을 맞고 튀어나왔는데, 저기. 칸델라가. 근데 잘못 봤나?
살짝 의심스럽습니다.
아, 아니요.
<laughs>
무슨 일 있었어요, 혹시?
아, 저게 탱탱볼이었구나. 오케이.
아, 근데 저거 섬광탄이랑 튀기는 각도가 달라서 헷갈려요, 맨날. 분명히 난 창문에 던졌는데 섬광탄은 잘만 들어가던 거 얘는 안 들어가고 튀어나온다고 밖으로. <laughs> 개억울함. 오우, 마지막 순간에 블리츠라니.
간다.
블리츠 그거 뭐예요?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무장 뭐예요?
이상이요?
그 G키 G키. 여기 어디야? 아, 나 길 잃어버렸어. 미친. 똑같은데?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어, shit, 못지.
뺏긴 사람 없어?
아, 아직은 아직은.
네.
아, 이거 뺏겼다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에, 얘가 있어요. 와마 있네요.
똑같은 곳이네.
아, 이거 아까 퓨즈한테 당하더니 이거 무조건 맞겠다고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설마?
Insertion in ten seconds.
그래도 내려올 텐데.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저랑 같이 이 층 가실 분 구함.
안 돼. 저 갈 거임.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일단 당연히 창문 국룰이겠죠? 아, 저 창문 깨져 있던데? 창문 깨져 있어요. 조심하세요. 우리 서마이트 그냥 지나간다. 어떡하냐? 서마이트가 째면서 들어가.
이 층, 이 층에 저거, 저 엘라인가? 날씬한 애 있었는데.
어, 봤어요. 봤어요. 여기, 여기.
교전 중?
마마이 안에. 마마 여기 안에.
엘라 이, 이 층에 좀 밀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모찌 왜 카운터에 있어? 모찌 카운터.
확인.
엘라야.
하긴 저, 저 멀리 돌게요. 쭉 미세요.
신호 좀.
Nice.
아,
나이스.
마마이 피 좀.
들어갑니다.
이거 와마이.
모찌 카운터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에이디에스, 에이디에스, 이동식 방패.
어, 안 돼.
아이고. 이걸 안 봐주네.
부상, 확인 사살.
서마이트가.
어, 나이스. 이 층에, 이
나이스, 와마이.
이동식 방패.
층에, 이 층에 프로스트 올랐어. 이 층에 프로스트 올랐어. 물담배 조심. 물담배 쪽.
서마이트 이거 봐줘야 되는데. 모찌를?
제가 본 거 아니야? 뭔가 여기 지나갔던 것 같아요. 뭔가 머리 묶은 거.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어.
아이고, 까비.
아니, 아.
어디, 어디?
저거, 당구장, 당구장 피이십.
거기, 거기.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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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Last 이거 사이트 in이겠지?
아마 사이트에 있을 듯? 벽 뚫는다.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거기, 거기 보고 있으면 되지.
쏴.
Hostile activity.
맞다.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로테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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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이션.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나이스.
와우, 미친 지향사격 에이케이.
Op four eliminated.
아, 퓨즈 AK-12 레이저 지향사격.
이게 총이냐. 아유.
아니,
방어전이라.
오지 방어.
나와라, 이 층.
게임방!
다 틀려.
진짜 어떻게.
두 분은 이제 말씀하시지 마세요.
네, 그냥, 아, 여물고 있을게요, 이건. <laughs> 이건 답, 이건 진짜 답이 없다.
죽을 뻔하면 했어요.
아, 진짜 오늘 이렇게 샷건이 너무 재밌는 것 같지? 샷건이 계속.
한 번 더 해야겠다.
어? 이거 폭탄전이에요? 그, 그,
아, 네, 알고 있어요.
네, 네. 아, 나, 그, 에, 아, 몰라, 씨.
괜찮습니다.
<laughs> 어, 이클립스타. 지금 하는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구나?
거기서 거기라뇨.
아니, 그, 캐주얼을, 캐주얼 매치를 돌리는 사람들이 다 거기서 다 똑같이 만나.
이클리스타 오에 이제 카이바콘이 저으로 갔네.
와, 그,
이제.
카이바쿤 절로 가고 이클립스타 또 만나고. 카이바쿤.
Secure the bomb.
카이바쿤. <laughs>
아, 더러워.
음.
어, 바로
더럽다고요? 아, 어떻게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있어요? 저 잘 씻고 다녀요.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어, <laughs>
왜 하이바쿤이야 갑자기?
하이바는 뭐죠?
뭐야.
하이바는 그거잖아.
콩
헬멧.
뭐야, 낄낄 뻔빠 저거.
아,
Down to ten seconds.
아니?
뭐야 저 당당한 놈은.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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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Five seconds left.
어! 일로 와봐요. 아니 씨, 일로 와봐.
응?
지금 지금 어 사람한테 그렇게 막 총 쏴도 돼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그건 돼. 그 총은 괜찮아.
<laughs>
<laughs> 다
어, 노마드 있어요. 못 잡았지만.
빠른 빠른 변.
자, 위급할 때 이겼어요.
와. 어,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 이쪽 계단에 있고 노마드라 뭔지 모르겠지만 수류탄 오퍼 하나 있어요.
압수.
아, 안 돼.
지금 아마 웨스트 빡시게 밀 듯?
와우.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 다운.
여기 하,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 슬래치 바깥에.
버긴데?
피, 아, 벅도 있고 슬래치도 있어요. 나이스, 노마드 다운.
와우.
와, 저길, 저길 기억하네.
핸드폰을 봐? 어, 뭐야? 어, 얘 뭐야? 어이, 내, 내 거 뺏었어.
로드, 로드, 로드.
내 거 뺏었다, 나쁜 놈아.
이거 권총 소리 누구야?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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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요? 뭐 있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 컷. 어딜 누워, 씨.
나 방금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뭔가 라이언 같은 거 죽었어요.
핑카, 핑카.
핑카야, 저거? 어! 어.
Oh my god.
벅.
One op four remaining.
벅 죽었다. 카이바쿤 남았다, 카이바쿤.
카이바쿤!
아, 리전이 내 거 뺏었다. 아, 지금 뭐야.
아, 본인이 없잖아요.
아이씨.
아, 근데 이건, 어.
어?
너 한국인이구나!
한국인이야.
<laughs>
너,
아이큐. 아이큐, 아이큐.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너 이 녀석 한국,
Hostiles eliminated.
이클립스타 너 한국인이었구나, 젠장! 아, 이거 보여주기 쪽팔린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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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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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뭐야.
어?
<laughs>
어, 뭐지, 방금?
야, 이, 아니, 이런 핵도 있어?